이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이제 한 주를 시작하면서 올해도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또 한 주도 여전히 주님의 은혜에 의지하여서 살아갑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올 한 해 역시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쉽지 않은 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은 그 어떤 것으로도 움직일 수 없음을 우리가 고백하길 원하고, 주님을 향한 열정은 더욱더 뜨거워질 것이고, 결국에 이 코로나가 종식되고 주님의 큰 부흥이, 더 큰 부흥이 이 땅에 곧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와 계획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그 카이로스의 시간 안에 기쁨으로 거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다시 예레미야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저번 주 주일에 이어서 이제 이십삼 장 구 절부터 오늘 십삼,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았는데, 그 이십삼 장의 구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은 거짓 선지자의 행실에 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거짓 선지자들이 저지르는 악행을 고발하고 또 심판을 선언하는 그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함께 읽은 구 절 말씀에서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예레미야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말하면서 그 내용을 말합니다. 내 마음이 상하며 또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 때문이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지자에 대한 말씀이라 라고 하는 것은 참되고 바른 선지자들을 향한 그런 예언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 그들의 거짓된 예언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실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는데, 자신에게 일어난 네 가지 그 내용, 그런 상황, 그런 모습으로 그 상황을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에게 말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에 대하여서 한 가지 한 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에게 그 거짓 선지자에 대한 예언을 그, 그 말씀을 하실 때에 그에게 일어난 상황 중 첫 번째 상황은 바로 구 절에서 있는 것과 같이 마음이 상했다는 것입니다. 문제적인, 문자적인 의미로 보게 된다면 이것은 심장 한가운데가 터질 것 같이 아픈, 내 마음이 파열된 것 같이 아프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는 심적으로 굉장히 매우 견딜 수 없는 그런 심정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자주 표현하는, 자주 표현하진 않겠지만 우리가 표현하는 말로는 억장이 무너지다라는 그런 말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에서 표현되는 마음에 대한 표현 중에 굉장히 다른 표현들보다 그 고통이 강력한 그런 표현인 것인데, 이만큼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에 대한 말씀, 그 말씀을 전할 때에 굉장히 고통스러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에게 처한 상황은 모든 뼈가 떨리는 상황입니다. 마음이 상하면서 또 뼈가 떨리는 것 같은 그 심정을, 그런 상황을 그가 겪고 있는데, 이것 모두 그의 감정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이 뼈가 떨린다는 그 감정은 두려움과 고민이 극에 달했을 때 하는 표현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극심한 혼란과 마음의 고통이 느껴졌다는 것을 이제 마음이 상했다는 그 말 이후에 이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취한 사람 같다고 그렇게 자신이 그렇게 취한 사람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술에 취했다는 것으로 생각하면 잘 이해할 수 있는데, 그 보통 술을 많이 마신 사람들은 이제 제 몸을 가누지 못하게 되고 또 그 술에 많이 취하게 되면은 보통 다음 날에 그 전날에 기억이 없다고 하면서 그 말을 필름이 끊겼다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이는 정신이 온전치 않다는 것, 제정신이 아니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그 예레미야는 지금 거짓 선지자에 대한 말씀을 받으면서 자신의 정신이 이와 같이 매우 혼미하다는 상황을 말합니다. 또 넷째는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다라고 하는데, 포, 이거는 포도주 속을 건너가는 자, 포도주 속에 거하면서 계속해서 취하고 계속해서 정신이 온전치 못한 술독에 빠져 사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이는 앞에 세 가지와 함께 이어서 이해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도 한데, 이 네 표현으로 그가 계시를 본 것은 굉장히 자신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정신적인 그런 공황과 극심한 공포가 느껴졌다는 것을 이 네 가지 표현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레미야가 계시받은 상황을 말하면서 자신은 당시 거짓 선지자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압도된 자들이라는 것을 조금 보여주는 모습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극단적인 감정에 빠질 수밖에 없고 이것은 자신이 어떻게 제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그대로 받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시선을 그, 그 내가 바라면서 하나님께서 눈물을 흘리실 수 있는 곳에 나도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과 동일하게 그렇게 나아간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자연스럽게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과는 다르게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반응하고 행하는 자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보면서 먼저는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이렇게 이쪽이나 저쪽이나 내 생각과 내 판단대로 조금 바꾸어서 생각하고 바꾸어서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주신 대로 그대로 내 마음 속에 갖고 그 마음이 만약에 하나님께서 회개해야 할 마음을 주신다면 그대로 회개하고 기뻐하고 찬양해야 할 마음이, 마음을 주신다면 우리 그대로 기뻐하고 찬양하며 긍휼함을 부어주셔서 중보의 마음을 주신다면 우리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중보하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행하는 자 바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레미야에게 그렇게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면서 극심한 공포, 또 안타까운 마음, 두려운 마음, 또 마음이 너무 아픈 그런 상태로 말미암아서 정신이 굉장히 혼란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구 절 후반부에 분명히 말하듯이 어, 자신의 생각, 자신의 판단으로 인하여서 그들을 보면서 슬퍼했던 것, 또 두려워했던 것, 마음 아파했던 것이 아니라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서 좌지우지 되었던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내 생각, 또 내 판단, 내 그런 성격이나 내 기분에 좌지우지되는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좌지우지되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예레미야가 그 이렇게 굉장히 정신적인 공황, 극심한 공포 이런 것을 느끼게 되었다고 하는데 대체 당시 선지자들, 그 제사장들의 모습이 어느 정도였길래 이런, 이런 그 상황, 이런 마음을 느꼈던 것일까요? 당시 제사장과 선지자들의 모습을 십일 절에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데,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 집에서도 그들이 악을 행하노라. 그 내가 내 집에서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증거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당시 선지자와 제사장이라 한다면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지탱해주는 두 기둥과도 같은 자들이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지탱하게 해주는 두 기둥이었습니다. 또 성전에 우리가 그 구약에서 잘 보았듯이 이 모세 오경에서 보았듯이 그 성전에 두 기둥이 있는데 보아스와 야긴이라는 그런 기둥, 두 기둥이 있는데 그 선지자와 제사장은 그런 존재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둥이라는 것, 그것은 하나만 금이 가서 그게 무너진다 하더라도 굉장히 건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건축물 중에 하나인데, 이는 선지자나 제사장 그 중에 하나만이라도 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이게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되면 선지자와 제사장 모두가 썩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서 사악하다라는 의미는 오염되고 부패하다라는 뜻을 또한 가지고 있는데, 가장 순수하고 또 정결해야 할 그런 사람들이 변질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겉은 제사장이고 또 겉은 선지자인데 속은 제사장 선지자들이 가져야 할 모습과는 거리가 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 또한 중요한 그런 단어 중에 하나는 내 집에서도입니다. 성전, 하나님의 집, 그곳은 가장 구별된 곳이어야 합니다. 아무리 악한 자들일지라도 교회에 오면은 또 성전에 오면은 나 덜 악한 척하고 또 선한 척하는 그런, 그런 모습을 가지게 되는 법입니다. 그런데 성전에서조차도 하나님의 집에서조차도 악을 장애, 자행하였다는 것, 그것은 성전 밖에서의 행위는, 행동은 말할 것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깊은 그런 타락, 불신앙 속에 있었다면 일반 백성들은 더 깊은 도덕적 타락, 그리고 그런 불신앙 속에 있었을 것이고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런 모습은 마치 구약의 소돔과 고모라와도 다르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의 악, 악한 모습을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보는 우리들은 과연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사약하지 않다고 자부할 수 있음, 있습니까? 또 여호와의 집에 나와서 항상 거룩하다고 또 자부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또한 우리는 세상에 오염되고 또 미지근한 신앙으로 부패해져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몸은 성전에 와 있지만 우리 마음은, 우리의 생각은 세상과 더 친밀하여져 있고 오히려 싸우고 다투고 분열과 시기, 질투를 조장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 성전에서 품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오늘 우리 안에 주님이 아닌 세속으로 물들어 오염되고 있는 그런 것들 주님의 성령으로 깨끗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오늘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미지근하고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 부패하여서 구역질 나는 그런 신앙의 상태를 우리가 가지고 있었다면 우리의 신앙이 첫사랑으로 뜨거워지는 감격이 회복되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우리 기도하면서 거듭나는 자들 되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 주님의 거룩한 집에서 우리가 선 곳에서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겠다는 그런 결단 또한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새벽의 시간 올려드리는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헌데 특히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당시 구체적으로 어떤 죄악이 만연하였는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바로 간음이 가득하였다라고 구체적인 죄악의 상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간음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결혼한 사람이 다른 사람과 부정한 관계를 맺는, 육적인 관계를 맺는 그런 음, 말을 하는 것이지만 영적으로 보게 된다면 신랑 되신 하나님을 잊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행위를 나타내는 표현 또한 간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당시 선지자들과 제사장은 육적, 영적 간음 이 모두를 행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의 죄악으로 초장이 마른다고 그렇게 또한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것은 유다 백성들 삶 전체가 피폐하여지고 슬픔과 고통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죄악, 그 선지자와 제사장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백성 전체에게 그런 좋지 않은 영향, 저주를 불러오게 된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과 죄악으로 가득 찬 제사장들로 하여금 바른 신앙이 전수되지 못하였고 그로 인하여서 나라 전체는 죄악으로 만연하여지고 그로 인하여서 어두움 가운데 살게 되고 그들은 엎드려지게 될 것이며 재앙을 얻게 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또 우리에게 질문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그곳에 내가 있고 주님의 마음 아파하시는 곳 있다면 그 상황 가운데 같이 마음 아파하고 또 긍휼히 여기며 위로와 회복, 중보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자입니까? 아니면 영적, 육적 간음을 일삼으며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악하, 악한 일을 행하면서 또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자이고 또 죄로 인하여서 나뿐만 아니라 남에게까지 죄악을, 재앙을 함께 빠뜨리는 그런 자들이 우리입니까? 우리는 과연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간절히 소원하기는 예레미야와 같이 하나님과 같은 노선을 걸어가는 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의 것, 힘과 권세, 또 지식, 권력과 쾌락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마음, 그 있는 그곳에 내가 있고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한다는 그 고백을 올려드리며 그렇게 살아가시는 신앙의 소유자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히 이 세대는 성적으로도 타락하여 있고 굉장히, 굉장히 죄악이 만연한 시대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당연하다고 여기면서 세상 속에서 그것이 죄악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지 못하게 만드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때에 그것이 잘못되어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며 그것에 반하여 거룩과 정결을 지켜나가는 주님의 거룩한 신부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로 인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이 재앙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빛으로 나아와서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열 명만 있으면 살려주신다는 그 말씀과 같이 우리가 열 명, 그 의인 열 명이 되어서 이 세상을 살리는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히 또 오늘 예레미야는 그런 의인 중에 한 명이었는데 우리도 하나님께서 어두운 시기 가운데 예레미야와 같이 우리를 찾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이 시대를 향한 마음을 부어주실 때에 우리가 이 시대를 향하여서 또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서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서 또 우리 교회를 향하여서 또 선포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자들, 주님의 마음에 동하는 자, 또 주님의 시선과 같은 곳을 바라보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새벽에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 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대로 기도하며 또 선포하면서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귀한 새벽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그럼 이 시간에 함께